안녕하세요. 오늘 마당에 풀을 뽑는다고 저희 제자들과 땀 좀 흘렸는데, 제가 풀을 뽑으면서 이게, 야, 이렇게 매년 뽑아도 또 나고 뽑아도 또 나고 또 가만히 땅 속에 있다가 뭐 비가 오거나 딱 조건 맞으면 또 툭 튀어나오고, 겨울에 없어진 것 같다가 또 뭐 나오고, 야, 이런 풀과 같은 사람이라야 불도를 갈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뭐 한번 쓱 꺾였다고 거기서 뭐 끝나버리는 사람은 불도를 갈 수가 없죠. 그래서 야, 그래, 계속 넘어지면 일어나고, 일어나면 뛰고, 뛰다가 자빠지면 잠깐 자빠진 자리에 쉬었다가 또 힘 충전되면 또 일어나고, 이렇게 계속 가자, 뭐 이런 생각이 저절로 들었어요. 자, 금강경 계속 가겠습니다. 일체동관분 제18분. 이게 해석이 참 묘한데요. 같을동의 볼관자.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의 눈, 육안이잖아요. 육안만 가진 게 아니고 다른 눈들도 많은데 이거를 하나로 본다는 얘기입니다. 즉 이거하고 똑같아요. 왜 우리가 어떤 영적인 걸 보려면 눈을 다 감고 완전히 집중해서 뭐 보는 경우가 많잖아요. 이게 뭐냐 하면은 완전히 집중해서 자기 혼에, 자기 영혼의 그 눈을 이렇게 끌어당겨 가지고 이렇게 그 사람 과거를 본다든지 뭐 미래를 본다든지 안 가면 어떤 다른 것을 본다든지 이렇게 하는데, 일체동관은 완벽하게 자연스럽게 우리가 눈 뜨면 눈앞에 있는 것이 그대로 비추어 들어와 보이듯이 조금도 힘을 들이지 않고 항상 이렇게 보이는 그런 눈, 그런 눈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수보리야, 어떻게 생각하느냐? 여래가 육안이 있느냐? 여시세존, 여래유 육안입니다. 또 똑같은 형식으로 천안이 있느냐 물으니까 당연히 여래가 천안이 있습니다. 또 혜안이 있느냐고 물으니까 당연히 혜안이 있습니다. 법안이 있느냐고 물으니까 당연히 법안이 있습니다. 불안이 있느냐고 물으니까 당연히 불안이 여래가 있습니다. 즉 여래는 이 5개의 눈이 있는데, 우리는 육안은 그야말로 이게 물질적인 눈동자에 비춰서 인식하는 거고, 천안, 혜안, 법안, 불안은 보이지 않는 것을, 육안으로 보이지 않는 것을 모두 보는 눈입니다. 뭐 여기 천안, 혜안 뭐 구분해 놨는데 굳이 그렇게 따질 건 없고요. 즉 영혼의 능력을 동원해서 이렇게 물질적인 경계와 한계를 뚫고 다 보고 아는 것.
그런 눈을 우리가 다 갖고 있다는 겁니다. 여래가 갖고 있다는 것은 여래는 나의 불성이기도 하니까 나 역시 모두 다 갖고 있다, 이 눈을. 이 얘기입니다. 이걸 이제 반야심경에서는 딱 간단하게 무안입이 설신의에서 무안입니다. 그 눈이 없고 그런 뜻이 아니고 이걸 통틀어 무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영적인 차원의 눈을 동원해가 과거, 현재, 미래, 여기, 저기, 그리고 일체 존재의 그 영혼, 그리고 그 모든 변화하는 모습, 생사, 또 그 현상을 이루는 법, 인연법, 인과법 이런 걸 모두 보고 안단 말이요, 실제로. 그러면 이때의 눈은 영혼의 눈이지 육안이 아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잘 때 그 사람의 미래를 봤어. 그러면 두뇌에서 눈은 감고 있었는데 어떻게 그 꿈에서 미래가 보이느냐? 자기 영혼의 눈으로 보는 게 비쳐서 이게 시각적으로 변환돼 가지고 나타난단 말이에요. 귀신을 보는 눈도 천안에 속하고, 귀신을 보고 그 사람이 그 귀신이 왜 와 있고 어떻게 살았고 뭐 이런 걸 아는 눈이 혜안이고, 법안은 이 대우주의 법칙과의 관계하에서 이렇게 인연을 모두 보고 아는 거고, 그 귀신하고 내하고 무슨 인연이 있고 뭐 왜 왔고 뭐 그런 거고. 이렇게 우리는 육안과 나머지 네 개의 눈들과는 별개로 되어 있다. 그래서 그 별개의 눈을 동원하려면 수행을 하고 이렇게 여러 가지 인위적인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그 불안은 육안과 나머지 영안이 통합이 돼가 우리가 이렇게 눈 뜨고 있으면 앞에서 보이듯이 영적인 그거 보이지 않는 것을 보기 위해서 조금 더 애쓰지 않아도 눈, 이렇게 육안으로 비치는 것처럼 그대로 보는 눈을 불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불안이 이제 진짜 완성된 눈이라. 이 불안은 완성되면 어떻게 되느냐? 영원합니다. 이게 있다는 걸 딱 알려주고, 그 다음에 석가모니 부처님이 그러면 수보리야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 갠지스강에 모래가 많지 않느냐? 이 모래에 대해서 얘기했지? 예, 세존이시여. 여래가 모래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수보리야, 이 하나의 강에 모래알만큼의 강이 있다면은 그 많은 모래알만큼 또 부처님 세계가 있으니까 이렇게 진정 많지 않느냐? 많습니다. 뭐 갑자기 또 뭐 모래, 뭐 불국토 숫자 많다는 게 나와요. 그러면 이게 뭐냐?
그러니까 이걸 보려면은 앞에 그 오안을 갖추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 극락을 볼래도 그게 그 육안으로 보입니까? 그 갖추면 볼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보면은 실제로 무수하게 많다. 헤아릴 수가 없다. 이거는 뭔 뜻이냐면 부처신으로 이 우주가 꽉 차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또 부처님이 수보리 존자에게 이 많은 부처님 국토 가운데 어떤 중생이 어떤 그 마음을 가지면은 여래가 모두 보고 안다. 그 마음의 뿌리를 보고 안다. 부처님이 내가 어떤 마음이나 생각이 딱 하나 들어서 그때 뭐요? 부처님이 그 내 생각이 어떤 생각이고 이 생각이 어디서 나왔는가 그거 다 보고 알고 있다는 겁니다. 밖에서 봐도 알고 또 나와 일체가 되어 있으니까 안에서도 알고. 그러니까 안팎을, 나의 안팎을, 이 몸 안과 몸 밖을 모두 동시에 꿰뚫고 있으니까 여래는 모두 안다. 아이고 왜 그러 여래설 제심 개위 비심 심명위심. 자, 여래가 말하는 모든 마음은 마음이 아니고 이름이 마음이다. 그럼 마음은 이름뿐이야. 그럼 이름뿐이 아닌 게 뭐냐? 이게 영혼이지. 내 영혼을 모두 보고 안단 말이야. 내 몸도 모두 보고 알듯이. 그러니까 그 마음이 영혼이 뿌리가 돼가지고 이렇게 생겨나는 것인데 마음이 어디서 나옵니까? 어디서 생깁니까? 내 그 영혼에서 나오는 것이 마음이다. 그래서 마음이 있는 자리를 찾아 들어가라. 이렇게 선에서 얘기하잖아요. 그 마음이 어디서 생겼느냐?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느냐? 그 자기 영혼을 찾기 위한 화두라. 그럼 어떻게 돼요? 마음이 여기서 나왔네 하고 그 이제 내 영혼을 알면은 그 뿌리를 없애버리면 그 마음은 영원히 생기지 않죠. 그때 이제 탐진치가 소멸됐다고 하는 거예요. 이 마음은 이제 업을 이루고 있죠. 이 마음의 내용물은 업이라. 근데 이제 이게 내가 마음이 있고 부처님이 모두 보고 안다 그러니까 부처님 마음 내 마음 또 따로 생각해. 그게 아니다 하는 거. 그게 아니다. 부처님 마음이 내 마음이고 내 마음이 부처님 마음이니까 어떻게 되느냐? 여기서 부처님의 위대함이 나오는 거라. 부처님은 신이지만 우리 인간과 일체를 이루고 있는 신이다. 이걸 은근히 알려주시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네 마음 내 마음 따로 있는 게 아니다 이 말입니다. 아니 그럼 부처님도 탐진치가 있습니까? 있습니다. 왜 있게 되느냐? 내가 탐진치를 가지니까 부처님도 가지는 거예요. 그런데 차이는 있지. 부처님의 탐진치가 생겨도 부동이야. 그거에 따라 끌리지 않아. 나는 그거에 따라서 행하고 그거에 따라서 이 시공간을 낭비하잖아. 그걸 추구한다고. 그럼 내가 탐진치가 있으면 부처님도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탐진치가 없으면 부처님도 없게 돼. 그럼 불국토를 장엄한다는 것은 모두 깨끗하고 탐진치가 없어야 되니까 내 탐진치를 없애가는 게 불국토를 장엄하는 거다. 이 불국토가 내 안에 부처님이 계시니까 내 안이 불국토 아닙니까? 그걸 더럽히는 게 내 탐진치지. 그러면 나하고 부처님하고 둘이 아니니까 내 탐진치가 있으니까 부처님도 탐진치가 생겨. 그럼 부처님의 마음도 역시 내 마음이야. 부처님의 마음도 내 마음이고 내 마음도 부처님 마음이란 말이요. 그래서 부처님이 인간이냐 신이냐 아니면 뭐 제3의 존재냐 지금까지 헷갈리잖아. 부처님은 신과 인간을 모두 품고 있는 특별한 신이다. 신과 생명을 같이 품고 있어. 그래서 부처님이 나의 뿌리가 되는 것이야. 그 우리가 1차적으로 따라야 될 대상이 되는 것이고. 그래서 왜 그러냐 수보리야. 왜 이렇게 부처의 마음과 내 마음이 따로 아닌데 원래 따로가 아닌데 따로가 돼 있느냐. 과거심 불가득, 현재심 불가득, 미래심 불가득 이래놔서 과거의 마음, 과거의 매인 마음으로는 얻을 수 없고 현재의 마음으로도 얻을 수 없고 미래 마음으로도 얻을 수 없고 원래 이게 과거, 현재, 미래인데 심을 붙여놨어요. 그래서 심이 있으나 없으나 관계가 없습니다. 과거 불가득, 현재 불가득, 미래 불가득. 마음이 시간을 따라가 움직여 가면은 영원히 부처의 마음을 드러낼 수가 없다는 겁니다. 자기가 알 수도 없고.
그러니까 이게 시간에, 이거 뭐 꼭 시간이라기보다도 인생 전체를 얘기하는 거죠. 과거심은 불가득이다. 과거의 마음으로는 얻을 수 없다. 과거의 마음이 아니야. 과거심이, 현재심이 현재의 마음도 아니고 미래심이 미래의 마음도 아니고, 실제로는 과거의 나라는 존재, 과거에 뭉쳐진 의식이 그대로 들어있는 나라는 존재, 그거로는 뭐 해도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뭐가 안 되느냐? 이 오안을 얻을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과거, 현재, 미래를 벗어난 차원의 마음을 이렇게 가져야지 그래도 뭔가 맛을 조금 보는데, 아니 과거, 현재, 미래가 없는 게 공 아닙니까? 과학에서도 시간은 흐르지 않는다. 시간이란 건 없다. 뭐 시간은 뭐 환상이고 뭐 그렇다. 이게 물리과학계에서 지금 밝혀놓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불교가 진리니까 물질 차원의 모든 것에도 다 이렇게 근원적인 지혜를 제공해주고 있단 말입니다. 그 과거심 불가득, 현재심 불가득, 미래심 불가득은 금강경에서 또 막 엄청나게 많이 유명한 널리 알려진 구절 중에 하나인데요. 내용은 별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오안이 왜 필요하느냐? 자, 전생에 살 때 내 그 삶의 경험에서 생긴 의식이 내 혼에 그대로 담겨 있단 말이에요. 그럼 이거를 모르면 어떻게 돼? 모르면은 거기서 나오는 의식을 내가 현재 내 생각으로 삼지. 거기서 또 미래에 또 이렇게 여러 가지 의식을 미래에 대한 상념을 붙이잖아. 영능력이 왜 필요하느냐? 이 오안이 왜 필요하느냐? 내 이 생각 마음이 전생의 어떤 삶에서 이 형성된 의식이야 하고 자기가 자기 그 혼을 깨닫고 보고 그 마음의 뿌리를 깨달으면 어떻게 되냐? 그게 끌려다니지 않잖아. 그리고 잘라버릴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건 뭐냐? 오안이 없는 인간은 성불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노골적으로. 그래서 석가모니 부처님이 그 영능력을 갖게 하기 위해서 밀교 수행을 제자들에게 가르쳐 준 거고. 이 전부 영능력 신통력 아닙니까? 천안, 혜안, 불안, 법안.
이게 없으면 과거, 현재, 미래라는 시간의 흐름에 매여 살 수밖에 없고 그 부처님 마음과 내가 한 마음이라는 걸 알 수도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안을 가지기 위해서 열심히 자기의 그 영혼의 눈을 개발하고 이렇게 육안과 일체화 시켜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즉 영능력을 개발하라는 장입니다. 이 일체동관분은 실제로. 안 그러면 과거, 현재, 미래 표류한다. 내가 끝없이 미래가 끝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끝없이 그냥 시간의 흐름에 생각이 쫓아다니면서 표류하는 거야. 여태까지 그래 살아왔어요. 그래서 오안을 가져야 과거심, 현재심, 미래심에서 벗어날 수 있다야. 오안을 가져야 이 시공간의 굴레에서 벗어나 자유자재를 얻을 수 있다야. 이걸 정면으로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영능력, 신통력 얘기하면 큰 스님 왈 그런 거 개무시해. 사도야. 까막눈들이 지금 그러고 설치고 있으니 불교가 힘이 없어지고 망하고 있지요. 우리 재가 불자들은 이 오안을 가지기 위해서 진짜로 노력해야 됩니다. 감사합니다.